잠자리 복불복이 걸린 낚시 대결. 혜린이의 첫수로 지유팀이 계속 앞서나가고 결국 강매제팀의 패배로 결정된 야외 취침. 그러나 저녁 식사권을 획득한 강매제팀은 지유팀의 부러움을 사며 진수성찬의 기쁨을 얻고, 결국 강매제는 금돌이를 간택하여 금돌이와 함께 야외에서 하룻밤을 보내게 되는데, 쉴 틈 없이 시작된 자월도에서의 해루질과 맛있는 식사, 4명의 강한 여자들과 함께한 생존, 낚시, 노숙, 여행기 원나잇 피싱. 그 다음 이야기 이제 시작합니다.
야생에서 제가 직접 따온 거예요. 보셨죠?
고생했어.
그런 거 어려워요.
응.
교환?
얼마예요, 언니?
고생했어.
교환?
얼마예요?
200만 원에 모시겠습니다.
할 수 없이 진팀 대표로 혜린이가 토종닭을 맛볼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는데,
아니, 여기 놓고 내가 돌돌 말을게.
여기다 놓고.
혜린아, 그렇다면 나도 좀 주면 안 되겠니? 아우 혜린아, 너 진짜 뭐 좀 먹을 줄 아는구나.
진짜? 부럽다.
진짜 한 입만 줄 거예요? 그냥 맛있는 걸 다 같이 먹으면 안 돼요?
넌 이제 저녁 끝났어.
이제 라면 먹어야 돼.
야, 이게 아까 그 현주가 잡은 그 토종닭이구나.
제가 잡은 거예요.
와, 비주얼이 장난이 아니에요. 와, 맛있겠다. 이야.
드셔볼까요? 오.
아니, 어떻게, 어머, 우와.
아, 어떻게 하려 그래.
여보세요? 아직 안 익었어.
<laughs>
<laughs> 야, 맛있겠다.
야, 근데 맛있게 생겼다.
한번 먹어볼까요, 우리?
아니 솔직히 다 못 먹는다 그거.
드셔보세요.
한번 먹어보자,
어떻게 다 먹어?
아니, 먹을 수 있어.
먹어보자.
먹을 수 있어.
이렇게 먹으면 맛이 없어.
자존심 있지? 쳐다보지 마.
이렇게 들고, 어머, 들라 그랬는데 고기가.
쳐다보지 마. 자존심 있어.
이거를 살을 손으로 먹어야 돼.
우리는 씀바귀가 있다. 내가 아까 따온 거. 자존심 있지? 쳐다보지 마.
야, 근데 진짜 맛있다.
장난 아니야.
끝나, 끝나. 야, 이게 진짜 맛있다. 나 진짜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미안해가지고. 근데 진짜 맛있네.
그거 말고 그 옆에 거 주세요.
아니, 나 먹으려고.
진짜 맛있어.
언니
우리 진짜 안 줄 거예요?
야, 뭐
우리 진짜 안 줄 거예요?
어떡하지? 야, 얘네 어떻게 해? 근데 뭐라 좀 먹여야 될 거 아니야 저거 인간적으로.
너 뭐 먹고 싶어?
뭐든지 다 하겠습니다.
아 진짜요?
한 숟갈만 주십시오.
그러면 혜린이가 청양고추 이거 하나 먹을래?
그러면 한 개 말고 내가 딱 한 입만 이렇게 먹고 어때?
별로 안 맵다 했는데 표정 봤어?
그럼 우리가 정해준 거를 반 먹어.
그래?
설마
그 정도 못 먹겠어?
이거 진짜 맵긴 해. 나 딸꾹질 나.
<laughs>
그 정도야? 나 청양고추 진짜 잘 먹었는데 눈물 고였어.
할 수 있어.
아유, 시험 삼아 먹어봤는데
반 먹어 반. 하나는 못 먹겠다.
표정 안 변하기? 이 정도 돼요. 이 정도 그냥.
응.
아니 아니지 미소.
아니야 일단 안 변하기. 콜?
반.
아, 그 정도야?
아니.
완전 기대된다. 아그자그자 다 씹어야 돼. 먹었어? 먹었어?
빨리 먹고 삼키는 게 나을게요.
응. 삼켜, 삼켜. 먹을만하네.
매운 게 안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하고 있어.
안 매워?
괜찮네.
그럼
삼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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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켜.
아니, 10초.
웃어야지.
그래? 웃어야지.
자, 1, 2, 3, 4, 5, 미소, 6, 7, 8, 9, 10.
잘했어, 잘했어.
됐어.
잘했어.
하나 줘야겠다, 안 되겠다. 야, 많다. 와.
턱살 제일 좋아.
아유, 정말 매운가 보다. 어떡하니, 혜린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너의 희생으로 다 빨리 다 씹어.
밥 먹어, 밥.
아, 고생하셨어요.
아, 진짜.
맨밥 먹는 게 최고야, 맨밥.
밥도 못 먹어.
아니, 혜린이가 원래 매운 걸 너무 못 먹는 그걸 알고 있으니까. <laughs>
어제 벌칙에 걸렸어요. 고기를 안 주시더라고요. 정말 저 이거 리얼인지 몰랐거든요. 이렇게까지 할까 했는데 정말 안 주셔가지고 고추 2개 먹고 배탈 났습니다.
자, 이렇게 맛있는 저녁 식사를 마치고 야외 취침을 함께 할 멤버를 정해야 하는데.
야, 우리 저녁도 아주 배부르게 먹었고, 아, 야외 취침 축하드려요. 당첨!
우리 배부르게 먹지도 못했어요.
좋습니다. 어쨌든 저는 야외 취침 할 겁니다.
Congratulations.
뭐가 레이션이야?
아, 그럼 이제 자러 가면 되잖아요.
아니요. 어? 오늘 야외 취침은 저랑 한 분이 같이 자실 거예요.
누구요?
여러분들이요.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네.
이제 저희가 이제 제작진들이 준비해 놓은 소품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시면 제가 그 소품 중에 하나를 고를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처음에 잡았던
거기서
아, 누군지 모르니까.
그거를 선택했던 그분은 저랑 같이 동침을 하시면 됩니다.
피디님 같으면 괜찮겠어요? 오늘 그렇게 고생했는데. 근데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마 야외 취침이어도 기절할 것 같아요. 야외인지도 모르고.
자, 여기 있습니다. 한 분씩 고르시면 돼요.
그래 그래. 혼자 야외 취침하기 외로우니까 한 명만 더 뽑아서 같이 야외 취침하는 걸로 하자. <laughs> 그럼 과연 누가 될까? <laughs>
너무 빨리 빨리 이렇게 막 섣부른 선택을 하지 말아요.
기존에 저희가 진행하는 프로그램에서는 원래는 남자들밖에 없었으니까 그렇긴 한데 이번 이제 새로운 원나잇 피싱이라는 프로그램에서는 여성 진행자분 네 분을 도와서 좀 약간 삼촌 같은 오빠 같은 역할을 맡다 보니까요. 맡는 게 아니라 자연스럽게 그렇게 되다 보니까 조금 책임감도 더 느끼게 되고 그리고 좀 더 진중하게 방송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좋은 것 같습니다. 이거 보기도 싫어.
야외 취침 걸리면요? 해야죠. 뭐 걸렸는데 어떻게 <laughs> 해야 되는데 안 걸릴래요. <laughs> 안 걸릴 수 있어요, 저. <laughs> 근데 걸리면 할 수 있죠, 당연히. 그리고 텐트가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모기약 잔뜩 바르고 자려고요.
아, 잘한다, 잘한다. 골뱅이 하겠습니다. 골뱅이 하겠습니다.
와, 아, 둘이 짠 것 같은데 기분은 좋네요. <laughs> 좋았어. 우리 그럼 다 실내 취침인 거죠? 와, 너무 좋다.
잘했지?
와,
진짜 어떻게 그거 골랐어?
여자가 골뱅이 고르긴 좀 그렇잖아.
아까 멘트가.
아까 멘트가.
우와.
일부러 했다, 일부러.
그렇죠.
아, 좋은 남자였어. 야, 좋은 남자.
야, 내가 골랐어. 야, 이것들아.
정말 다행이에요. 다행히 우리 여자 넷은 편안하게 첫 회에 실내 취침을 하게 됐어요. 이거 다 제작진의 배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저의 배려거든요. 무슨 소리들 하고 있는 거야 지금?
저의 배려가 아니고요 이게.
아, 나의 배려야, 나의 배려.
여기 계신 모두의 배려예요.
정말 훈훈하네요. 훈훈하게 마무리하죠. 훈훈하게.
좋아요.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오늘 밤 행복하게 자고요.
고생은 우리 여성 진행자분들만 했으면 좋겠어요. 남성 진행자분들은 좀 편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거 말고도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아우, 진짜 나쁜 것 같다.
우리만의 인사법으로 인사하고 마무리할까요?
아, 좋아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갈게요.
원나잇 피싱!
내가 뽑은 거야.
네, 역시 우리는 의리.
안녕히 주무세요 라고 할 줄 알았죠. 죽겠구만.
안녕, 안녕.
잘 자요.
잘 자요.
잘 자요. 안녕히 주무세요.
안녕히 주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어요.
원나잇.
그렇게 자월도에서 펼쳐진 원나잇 피싱의 하룻밤은 깊어가고 이슬을 머금은 밝은 아침이 찾아왔다. 어제 텐트에서 잔 멤버들은 괜찮을까요? 텐트에서 취침을 한 멤버들을 깨우러 나온 지유.
아, 어제 정말 진짜 너무 열심히 했는지 팔이 안 올라가요 지금. <laughs> 너무 잘 자고 공기가 좋아서 그런지 일찍 깼어요. 일단 근데 지금 여기서 정말 자고 있는지 <laughs> 제가 한번 가볼게요. 두 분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이상! <laughs> 빨리 이럴 때 얼굴 담으세요 지금.
아, 어저께 피곤해서 그런지 진짜 눕자마자 기절해가지고 편히 잘 잤습니다.
춥진 않으셨나요?
아, 추운 것도 모르고 진짜 잔 것 같아요. 아침에까지.
오늘
이게 이제 좀 힘들었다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 근데? 그치, 좀 그치, 좀 그래야 되지. 너무 편하게 자갖고 근데 씨, 어떻게 침낭도 완전 좋아가지고 더웠는데.
다행히 모기 없었어요. 모기까지 있었으면 짜증났을 거예요. 근데 다행히 근데 아직 이제 여름이니까 그래서 잠은 잘만 했던 것 같습니다. 한번 여기서 자게끔 만들고 말겠습니다. 제 첫 회에서 제가 남자가 희생한 겁니다. 두고 보십시오.
뭐 잘 잤습니다. 근데 아침에 기상을 깜짝 놀라가지고, 예. 근데 뭐 군대 이후로 뭐 한 십몇 년 만에 밖에서 잤는데 그래도 강매제랑 같이 오붓하게 잘 잤습니다.
자, 이제는 우리 갯벌에 나가서 맛난 해산물들을 채취해볼까? 자월도에서는 해루질로 채취할 수 있는 어패류들이 많은데요. 그중에 삐죽이라고 불리우는 조개와 소라, 낙지 등이 많다고 하니 물이 빠져있을 때 어서 나가서 점심거리를 채취해볼까요? 적게 채취하는 팀이 조개 손질과 장비들 청소해야 하는 거 아시지요? 우선 이곳을 안내해 주신 펜션 사장님께서 조개와 낙지를 잡는 요령에 대한 설명을 하고 서둘러 해산물 채취에 나서 보는데 생각만큼 잘 잡을 수 있을까요?
뒤에다가 이 구멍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찢어진 구멍. 파볼게요. 없을 수도 있어요. 물론 내가 조개한테 모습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아이고, 어이구 정말 큼지막한 조개가 잡혔네요.
응? 저는 원래 해루질을 더 좋아해요. 이걸 해루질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저는 밤에도 하면 진짜 재밌어요. 골뱅이랑 이런 거 자월도 오면은 막 소라랑 이런 거 되게 많아요. 그 물때를 잘 맞춰서 오셔야 되는데 언제 오셔야 되냐면 사리물때라고 이제 보름마다 이제 물때가 계속 이렇게 돌거든요. 그 사리물때를 달력을 보면은 찾아가지고 오시면은 물이 쫙 나가요. 그럼 이렇게 뻘이 쫙 펼쳐지는 거죠. 거기서 이 조개랑 소라랑 골뱅이랑 낙지랑 잡으시면 돼요. 근데 저 그거 너무너무 좋아요. 그래서 저는 나중에 이런 바닷가에서 살려고요. 저랑 결혼해서 바닷가에 사실 분? <laughs>
오늘 전략이 어떻죠?
꽝입니다, 꽝. 지금 일단 신체 조건상 땅을 더 가까이 볼 수 있기 때문에 허리 숙이는 속도도 빠르기 때문에 많이 잡을 줄 알았는데 지금 현재 없습니다. 분발해서 하겠습니다.
들리시죠? 소리, 이 소리.
조개가 걸리는 소리죠.
네. 아, 기분 좋은 소리. 좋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렇게 낚시를 하러 처음 왔습니다. 근데 자월도가 붉은 달이 떠서 자월도래요. 근데 이곳에 오니까 경치도 너무 좋고요. 일단은 제가 못할 줄 알았는데 할 수 있는 거 보니까 가족들이 다 놀러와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낚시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어린 친구들은, 자녀들은 와서 이렇게 조개도 캐고 또 가족끼리 함께 즐길 수 있는 이런 문화가 개설이 돼 있어서 물론 자연이 주신 거지만 너무 저는 좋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정말 오길 잘한 것 같아요. 어제 여기 또 저희 원나잇 피싱 멤버들하고 네, 다음 주에도 더 새로운 또 재밌는 즐거운 그런 오지로 가서 <laughs> 저희가 물론 체험을 하겠지만 일단 자월도에 꼭 놀러 오세요.
오늘도 왠지 조개 한 마리도 못 캐시는 거 아닌가요?
저요?
네.
조개는 바로 캐죠. 맘만 먹으면. 조개는 그냥 잡으면 캐죠. 지금 낙지 캐려고 지금 안 잡는 거 아니에요. 조개 캐드려요? 아, 진짜.
안개 속에서 거니는 모습이 어쩜 저렇게 여유롭기만 한지.
조개는 어렸을 때 학교에서 어디 놀러 가서 한번 해봤는데 그때는 하나도 못 잡았어요. 그래서 되게 우울했었던 아픈 추억인데 오늘은 그래도 2개 잡았고 오늘 목표는 10개? 낙지 한 마리 보태서 11개?
빨리 가. 빨리 가. 피디님 오면 안 잡히잖아요.
훨씬 더 많이 잡았어요. 20마리 되는 것 같아요. 엄청 크죠? <laughs> 완전 좋아. 나 오늘 한 마리 사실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많지 않나?
언니 왜 이렇게 많아?
엄청 10개에서 잡았어요. 사장님, 야, 사장님 따라다니지 마.
자, 케이블.
둘, 셋, 넷, 다섯, 조개왕이에요.
아, 많이 캤다. 네. 여섯, 여덟,
여섯,
지렁이.
골뱅이는 몇 점입니까? 골뱅이. 골뱅이 5점 아니에요? 5점?
아니, 여기 35, 39.
감독님? 골뱅이 5점. 확실히 TV랑 보는 거랑 다르게 정말 여기 출연자분들이나 스태프분들이 많이 고생하고 있구나. 그래서 이렇게 힘들게 촬영해서 나오는 이 것들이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네, 저희가 이렇게 저희 미녀 넷이 호돌이 두 분을 모시고 이 여자원이 풍부한 자월도에서 즐거운 게임도 하고 1박 2일로 놀아봤는데요. 다들 즐거웠죠? 네! 저희가 82개 삐죽이 조개 잡기 대결이었는데요. 저희가 82개 그리고 65개로 졌습니다. 그래서 저희 뭐 청소 다 깨끗이 하기로 했고요. 너무너무 즐거웠어요. 두 분 괜찮으셨죠?
아, 네. 좋았습니다. 좋은 팀 만나서.
되게 마지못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그러면은 저희가 잡은 이 조개로 저희 가서 맛있게 조개를 해 먹고 저희는 다시 서울로 올라가야죠. 자, 그럼 외쳐볼까요? 외쳐볼까요? 네. 자, 비장하게 시작한다. 비장하게 시작한다. 비장하게. 자, 하나, 둘, 셋. 원나잇 피싱!
서울 가자.
꼭 우승하세요래.
다른 직원들은 꽉 잡고 있는데.
그래, 먼저 올라가 이거 들고 올라가는 게.
이거 들고 올라가. 나는
이게 맛있어?
저게 너무 탱탱한데 살이?
야, 파리 저리 가! 탱탱하고 빛깔이 곱네요. 진짜 색감이 장난 아니에요. 제가 한번 이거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조개도 맛있는데 진짜 쫄깃쫄깃해요. 그리고
골뱅이 잡으러
잡으러 가야 돼. 다시 가야 될 맛이야.
골뱅이 같이 있어요, 저쪽 가면은. 그리고 주장은
아, 막 부담 줘야 되는데.
아니, 손이 2,000원? 진짜 맛있어요. 누가 만들었지?
마지막으로 자월도에서 가봐야 할 곳, 바로 목섬이란 곳인데요. 자월도 위쪽에 위치한 이곳은 등산로로도 유명하고 자월도와 목섬을 잇는 구름다리가 있는데, 하하, 이 경관이 정말이지 수려하고 물이 맑아서 한 번쯤은 꼭 둘러봐야 하는 곳이랍니다. 아, 어떻습니까? 마음이 뻥 뚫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원나잇 피싱의 멤버들과 함께 자월도에서 하룻밤을 보내보았는데요. <laughs> 시청자 여러분, 즐겁게 보셨습니까? 이 일상에서 쌓인 스트레스를 털어버리고 바로 오늘 자월도로 떠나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행과 낚시, 캠핑, 그리고 그녀들과 함께하는 원나잇 피싱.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진짜. 야외 취침해요?
뭐야? 오늘 밖에서 자요?
진짜 아니죠?
아, 나 싫은데. 모기 물리면 한여름에도 밖에서 자면 얼마나 추운지 알아, 바닷가에서?
원나잇 피싱 두 번째 여행 중 제작진에게 찾아온 문자. 그 문자는 바로 야외 취침에 대해 한 문자였다. 아니, 너희들 정말 고기 못 잡으면 야외 취침 하는 거야? 아이고, 야, 고생길이 훤히 보인다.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니야. 이번 여행부터는 음식도 잡아서 먹어야 한다고. 고기를 잡은 사람에게만 제공되는 점심, 그것도 달랑 라면 한 개. 그리고 바로 이어진 팀전. 진짜 게임은 지금부터라고.
숨겨진 루어를 찾아야 낚시를 할 수 있는데
세 번째 찾았습니다.
육지로 나가기 위한 멤버들의 처절한 낚시 게임. 이긴 팀에게는 육지에서의 맛있는 음식과 달콤한 실내 취침이 주어지는데
진짜 아니야!
결국 섬팀은 외롭게 섬에서 야외 취침을, 이긴 팀은 관광도 하고 맛있는 저녁을 먹는 즐거운 저녁을 보냈다. 그러나 그런 꿀맛도 잠시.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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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상! 새벽부터 이어지는 선상 농어 루어 낚시. 때마침 찾아온 광어 한 마리에 배고픈 점심을 해결. <laughs> 만나겠구나.
한 그릇 더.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농어의 입질. 으따, 그 녀석들 힘도 좋다.
여러분 보셨죠? 장난 아니죠?
과연 그녀들은 고된 일정을 무사히 잘 소화해낼 수 있을까? 그리고 또 그녀들의 최대어는 찾아와 줄까? 충남 외도에서 벌어지는 유쾌명쾌한 낚시 고생 버라이어티 원나잇 피싱.
한 마리 <laughs> 하고 싶은데.
한 마리 더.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얘 때문에, 얘 때문에, 얘 때문에.